프라뱅TV 데일리 암호화폐 뉴스 브리핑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남아공 소재 암호화폐 거래소 아프리크립트의 경영자 등 일당이 총 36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챙겨 달아났다고 합니다. 아프리크립트는 지난 4월 13일 해킹 공격을 받았다고 발표한 후 몇 시간 뒤 주요 경영자들이 소유한 다수의 월렛에서 총 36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이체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다수의 규제기관이 해당 사안에 대한 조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이번 먹튀 사고가 뒤늦게 알려진 것은 거래소 측이 이용자들에게 해킹으로 도난된 자금을 되찾는 과정이 지연될 수 있다는 이유로 당국과 변호사 등에 해당 사실을 알리지 말아야 한다고 공지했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미 상원의원이 비트코인을 저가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을 저가 매수할 수 있게 되어 흥분된다 라며 추가 하락 시 더 매수할 예정이라 신이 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유나이티드 렌탈 주식에 비유하며 바위처럼 떨어졌고 나는 이를 계속 보유했으며 결국 지난 수년간 아름다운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라며 비트코인은 펀더멘탈이 좋기 때문에 같은 결과를 가져올 것 이라고 덧붙였습니다. CNBC에 따르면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현재 국가 외환 보유고에 비트코인을 보유할 계획은 없다 라며 다만 이후에 가능성이 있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하면서 달러화에 대한 의존을 줄일 수 있게 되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하원이 암호화폐 관련 법안 블록체인 혁신법과 디지털 분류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전자는 상무부와 연방거래위원회가 블록체인 기술과 디지털 토큰 사용에 대해 연구하도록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며 후자는 디지털 자산 소유 및 관리를 위한 법적 측면에서의 명확성을 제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비트뉴스에 따르면 지난 8년간 암호화폐 ATM 사업자가 800여 곳으로 늘어났다고 전했습니다. 현재까지 전 세계에 약 1만 9천 대의 암호화폐 ATM이 운영되고 있으며 지난해 암호화폐 ATM 수량은 전년 대비 155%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ATM 업체 CEO는 수년 내 암호화폐 ATM이 기존 법정화폐 ATM만큼 널리 보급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